헤나 오렌지 지금 한 이렇게 지금 이렇게 지금 거의 1시간 가까이 숙성이 돼가지고 이렇게 지금 마요네즈 농도로 앗! 다가 옆쪽으로 가봐. 이렇게 지금 1시간가량 이제 아이고 이렇게 마요네즈 <laughs> 농도로 숙성을 시켜요. 이렇게 해놓고 일회용 비닐 랩으로 꽁꽁 싸서 이제 이렇게 잘 덮어가지고 1시간 정도 딱 숙성을 시켜요. 그 다음에 아따가 이 새끼야. 그 다음에 이제 <laughs> 그리고 1시간 후 염색을 이제 머리에 꼼꼼하게 발라주세요. 그리고 또 잘 바르신 후 한 1시간가량 후 미온수로 머리를 감아주세요. 그러면은 색상이 너무 예쁘게 잘 나오더라고요. 저희는 그동안에 이제 저희가 그냥 머리에 이제 바로 마요네즈 농도로 머리에 이제 이렇게 갠 후 바로 머리에 발라서 한 1시간 반, 2시간 각각 사람의 머리 온도에 따라서 그냥 이제 바로 바르고 그 다음에 온도에 따라서 이제 감고 했잖아요. 근데 각자 그래서 머리 색깔이 잘 나오거나 거의 안 나오거나 이제 막 각자 차이가 좀 많이 있었는데 이렇게 숙성시키고 난 후 머리에 바르고 그 다음에 감고 하니까 아주 색상이 너무 예쁘게 오렌지 컬러가 너무 예쁘게 나오더라고요. 그리고 지금 제가 이렇게 유튜브에다가 이렇게 제품 설명 올리고 그 다음에 카카오스토리에다 제품 설명 올릴 때마다 요즘 이제 톡이나 이런데 이렇게 질문 오시는 분들마다 저한테 머리 색상 어떤 염색 했냐고 묻는 분들 되게 많으세요. 어떤 제품으로 머리를 염색하셨냐라든가 이런 질문하시는 분들이 꽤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숙성시켜가지고 한번 해보세요. 지금 제가 이제 요거 알려드리려고 일부러 오늘 이렇게 하셨거든요. 그래서 이제 솔 미용실 원장님한테 한번 제품 사셔서 미리 들고 가셔가지고 한번 부탁해서 한번 해보셔요. 완전히 정말 너무 틀리더라고요. 결도 훨씬 더 좋아지고 그 다음에 머리카락 두께나 그리고 찰랑거림이 훨씬 달라요. 진짜 너무 틀리더라고요. 그동안 우리가 그냥 이제 머리에 뭐 그냥 바로 개가지고 바로 바른 그 느낌하고 너무너무 달라요. 제가 이 영상하고 이제 또 헤나 그 이제 헤나가 어떤 성분 들어가 있고 어떤 거 들어가 있고 그거하고 또 이제 이렇게 편집해 가지고 또 올려드릴게요. 일단은 이렇게 해서 한번 집에서 하시는 분들은 활용 한번 해보시고요. 적용 한번 해보세요. 그리고 또 집에서 귀찮으신 분들은 솔미용실 원장님 저희 단체 방에 계세요. 한번 여쭤보세요. 그러면 아마 답변해 주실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어제 제가 헤나 오렌지 그 숙성시킨 거 1시간 숙성시킨 걸로 염색을 바르고 이제 꼼꼼히 저는 바른다고 발랐는데요. 뭐 이제 미용실 원장님이 발라주시는 것만큼 꼼꼼히 뭐 제가 바르긴 잘 했긴 했겠습니까만은 그래도 이제 제가 해보고 저는 어제 이제 1시간 한 반 정도 있어 봤어요. 이제 전체 다 바르진 않고 그래도 이제 한 요 정도 이렇게 요 정도 이렇게 요 정도 발랐어요. 근데 이제 오늘 아침에 제가 이제 출근을 해가지고 미용실 원장님을 이제 뵀거든요. 근데 이제 원장님이 어제 제가 갠 거를 보시고 아, 살짝 더 되게 갯으면 더 좋았을 거다라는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약간 더 이제 살짝 더 되게 했으면 더 적당해서 좋았을 것이다 라고 하시긴 이제 그 말씀을 해주시길래 아, 제가 이제 이렇게 또 참고하시라고 이렇게 알려드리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제가 그 숙성시키고 난 다음에 염색을 이렇게 해봤잖아요. 했잖아요. 색깔이 제가 그동안에 그냥 바로 염색을 했을 때 말린 머리는 저 이렇게 퍼식거리면서 이제 이렇게 뭐라 그래야 되죠? 이렇게 머리카락이, 아, 제 머리카락이 어떤지 아마 좀 아실 거예요. 이렇게 붕 떠서 조금 그런 머리인데 지금 머리카락 보면 아주 차분하면서도 색깔 자체도 너무 예쁘게 잘 나왔어요. 색깔 자체도 잘 나왔고 특히 흰머리. <laughs> 흰머리 여기 있죠. 여기 <laughs> 흰머리 부분은 보세요.
흰머리는 <laughs> 오렌지가 자, 더 예쁘게 자, 여기 흰머리, 제가 흰머리가 유독 <laughs> 저는 흰머리가 유독 여기만 있습니다. 여기만 있는데 흰머리는 희한하게 더 예쁘게 나오네요. 흰머리가 아주 오렌지가 제대로 오렌지가 뱄어요. 그래서 흰머리 염색 하시고 싶은 분들은 오렌지 걱정 안 하시고 오렌지 색깔 선택하셔도 괜찮아요. 이제 흰머리 때문에 흑갈색 하신다, 나는 갈색한다, 오렌지색은 흰머리 염색 안 될까봐 안 하신다, 또 오렌지 너무 밝아서 안 어울릴까봐 안 한다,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아니요, 절대 그렇지 않아요. 오렌지 염색 충분히 흰머리카락에도 너무너무 잘 나오고요. 그 다음에 오렌지색이 흰머리에는 더더군다나 더 예쁘게 아주 잘 배고 오렌지 카라를 더욱 빛내주네요. 그리고 안 어울린다 생각하지 마시고 한번 해보세요. 그리고 저는 지금 이제 아침에 상담 한 분 하고 조금 그분이 이렇게 멀리 사신다 그래서 날씨도 좋고 또 가입도 하시고 기분도 좋고 그래서 머리카락 색깔 염색도 보여드릴 겸 사무실로 돌아가는 길목에서 찍어 보내드리는 겁니다. 지금 햇빛이 잘 안 들어와서 색깔을 잘 분간 안 되시나요? 너무 색 예뻐요. 정말 너무 예뻐요. 색이 어쩜 이렇게 제일 잘 나왔을까요? 염색을 제가 했지만 너무 잘 돼서 기분이 좋고 좋네요. 그래서 흰머리 염색이 들까? 염색이 나올까? 그리고 흰머리 염색에 내가 했을 때 나하고 오렌지 색깔이 잘 맞을까? 그런 걱정하지 마시고 오렌지 색깔 의외로 누구나 다 잘 어울리고 한번 해볼 만한 색깔이에요. 그리고 또 특히 이런 봄, 이렇게 따뜻하고 화사한 계절 충분히 오렌지 해도 돼요. 누구나 어울리고 누구나 잘 괜찮아요. 자, 이제 잠깐 신호가 대기 중이니까 흰머리에 오렌지 보세요. 너무 괜찮아요. 너무. 제가 이제 요거는 영상 올려드리고 따로 유튜브에는 제품 성분 공개랑 제품 쓰면 또 헤나 쓰시고 뭐 어제 참 질문에 이런 어제 제가 이제 그 올리고 놨더니 따로 톡으로 질문 오신 분들이 있는데요. 헤나 쓰신 분들 중에 뭐 나는 헤나 써도 진짜 뭐 두드러기 올라와, 각질 같은 거 생겨, 뭐 물집 올라와 이런 분들 어제 있으시더. 저희 거 걱정 안 하셔도 돼요. 그런 분들 저희 거요. 그런 걱정 안 하셔도 괜찮아요. 타사 제품 쓰신 것들 중에 그런 게 있으셨을지 몰라도 저희 거 안 써보셨잖아요. 저희 거 써보시지 않았는데 그런 거 올라온다고 얘기하시는 거잖아요. 저희 거 써보세요. 저희 거는 올라오지 않고 저희 거 두드러기 안 올라오고 물집 안 올라와요. 그리고 저희 거는 타사 거 쓰신 것처럼 그렇지 않아요. 그런 현상 없습니다. 절대 그런 거 없으니까요. 걱정 안 하셔도 돼요. 타사 거 쓰시고 왜 저희 거 쓰신 것처럼 말씀하세요? 저희 거 그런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저희 거 쓰시고서 그런 현상 일어나시면 얘기하세요. 그때 얘기하세요. 아셨죠? 색깔 보여드리려고 그런 거니까 보세요. 색. 완전 따봉이고 어떻게 이걸 안 쓸 수가 있어요. 어휴 참. 그리고 보세요. 저 머리 풍성한 거. 오렌지색을 해도 어디 오렌지색을 했는데 머리카락이 없어, 숱이 없어 보여요. 숱이 넘쳐나게 보이죠. 저 옷가게 할 때보다 훨씬 더 숱 많아요. 훨씬 더. 그러니까 꼭 쓰세요. OiC헤나 오렌지예요. 저는.